강도의 목격자였던 강도, 그 둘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 예수님을 향해서 긍정적인 자세로 돌아섰다는 얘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돌아섰어요. 아, 그들이 보기에도 아, 같은 처지로 시작되었는데 처음에 둘 다, 둘 다 예수님을 향해서 아, 욕을 하고 모욕하고 저주하는 그 자리 가운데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이 전향했습니다. 방향을 바꿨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아, 예수님을 아, 이, 이분은 다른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향해서 어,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그때 나도, 나도 구원해 달라고 얘기하는 그 구원의 목소리를 내었고, 오히려 예수님을 모욕하는 자를 꾸짖는 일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가까이 있었던 두 사람, 두 사람, 두 강도, 같은 처지, 완전히 처지도 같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이 거리가 갑자기 가장 멀어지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한 사람은 천국을 향해서, 한 사람은 지옥을 향해서 이제 걸어가게 되는 인생길이, 인생의 마지막 길이 이제 열리게 된 것이죠. 영원히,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받는 자, 예수님을 모욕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 자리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신성을, 의로우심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한 지옥의 운명 가운데 처할 사람. 그러나 또 한 사람은 강도로 살아갔습니다. 강도, 물론 여기 강도가 행악자가 이제 단순히 그냥 범죄, 그 돈을 빼앗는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로마의 반역자의 무리 가운데 있어서 사람을 해하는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반역자의 반열에 있는 자로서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일이 일어난 것인데, 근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이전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을 거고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가운데서 같이 모욕하고 아, 뭐, 아, 네가 그리스도라면, 네가 메시아라면 그러면 아, 이제 십자가에서 같이 우리도 구원해 달라고 얘기하는 구원의 여망을 담은 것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너무나 모욕이라는 말, 예수님을 조롱했다는 말이 너무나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무시했던 그 한 사람이 전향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 가운데 그의 운명을 바꾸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똑같은 자리에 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태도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을 빼면, 우리의 편견을 빼면, 우리의 악한 시선을 빼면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이 다른 분이라는 것을, 보통 사람과 다른 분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만한 무엇인가가 거기에 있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지금 로마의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냐? 로마의 백부장이, 백부장은 군단의 아주 중요한 그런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군단이 보통 육천 명 정도로 이어지고, 이루어지거든요. 그 육천 명 정도로 이루어지는 군단이 백 명 단위로 쪼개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명의 백부장이 있고 또 거기에다가 이 여섯 개의 보병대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천 명 단위로 다시 구성되어 있으니까 백부장, 천부장, 그리고 여기 군단장 이렇게 세 명의 이제 세 단계의 지휘 체계가 있고, 그 밑에는 이제 그 병사들과 이 병사들을 열 명 단위로 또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 가운데 중간 지휘자에 해당하는 백부장은 한 군단에 육십 명 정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흔하다고 무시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승진하면 이제 천부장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 그 경쟁이 심한 가운데서 똑똑해야 살아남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 이 골치 아픈 데거든요. 골치 아픈 곳. 이 유다라는 곳은 언제든지 이 민족적인 특성 때문에 잘 어울리지를 못해요. 잘 녹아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유대라고 하는 이곳에 가는 것은 골치 아픈 일입니다. 골치 아픈 이곳에 보내려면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한직에 있든지 좀 미움을 받든지 아니면 정말 유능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인데, 이 백부장은 후자에 가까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지금 이 긴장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예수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일컬어졌던 사람이 지금 입성했고, 그리고 잡혔고 채찍질형을 당했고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갔고 거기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긴장도가 굉장히 높은데 그를 따르는 무리도 적지 않았고, 그 중에 하나가 지난밤에 예수님을 체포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칼을 들었다라는 얘기를 이미 이 백부장은 듣고 알고 있었고, 빌라도도 그 얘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소요 사태가 일어날지도 모르는 이 상황 가운데 당연히 유능한 자를 집어넣어야 하는 거죠. 투입시켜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이 투입이 되어서, 그래서 아마도 체포하는 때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금 밤새도록 이 일을 관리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소요 사태가 일어나면 진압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침부터 이제 조금 뭐 본인은 중간 관리자니까 이제 빌라도의 손에 있었으니까 밤새에서는 잠깐이라도 잠을 자는 일이 있었겠지만, 그러나 피곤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 그 긴장도가 굉장히 높은 그 가운데서 아침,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일, 그를 끌고 빌라도 앞에 왔다가 헤롯에게 갔다가 헤롯에게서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돌아온 그 곳 가운데서 이제 이 브라이도리온에서 묶어서 이제 채찍질을 가하는 일, 그걸 다 옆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지켜보고 있고, 예수님을 끌고 비아돌로로사를 통해서 이제 그 예루살렘 그곳의 사형장이라고 일컬어지는 골고다를 향해서 끌고 올라가서 거기에 십자가를, 십자가에 달았고, 그게 오전 아홉 시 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어나는 일을 다 보는 그 가운데서 민감하게 있어야 되니까, 이 사람 로마 사람이니까요. 유대의 아람말을 잘 알지 못하니까 아마 옆에 혹시 이 통역자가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곳에 얼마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대인의 간단한 말 정도는 이 깨달아 아는 그런 언어 실력을 가졌을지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은 결코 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몇 마디 말은 그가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는 그 형벌이 뭐 어느 뭐 그 죄수의 십자가형과 그렇게 많이 달랐겠습니까? 끌고 와서 채찍질해서 끌고 와서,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는 거 다 비슷한 일이죠. 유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은 다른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가 언제 칼을 한 번이라도 휘둘러 봤습니까? 그가 언제 한번 로마 병사들을 향해서 멱살잡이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유대인이 고소한 것이 이 부당하다는 것을 알지만 이제 빌라도가 궁지에 몰렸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메시아적 신분, 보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종교의 지도자이고 빌라도도 그거 알고 있고 자기도 알고 있는 거죠. 그냥 교사로서 랍비로서 가르치는 사람일 뿐인데 그가 마치 폭도처럼 지금 강도들처럼 행악자들처럼 취급되는 것 자체가 좀 부당한 일이지만 뭐 그거 어떡하겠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거. 그래서 끌고 가는데 여인들이 따라오며 울고, 그리고 우는 그 가운데 이 사람, 이 사람을 향한 큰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조금 달랐어요. 다른, 다른 십자가에 달리는 사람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것을 보고 나서 이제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게 고백하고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가서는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 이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의 아들 신성을 고백하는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의인이다, 인성을 고백하되 그가 무죄한 자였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그런 고백을 드립니다. 이 사람은 도대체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보았기에, 여러분 사실 본문은, 성경 본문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진정한 의인이라고 고백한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무슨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가운데서 몇 가지, 몇 가지 구절 가운데서 몇 가지 부분들을 딱 띄어내면서, 아, 이분이, 이, 이 사람이 그렇게 의사결정하게 된 중요한 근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누가복음에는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된 일을 보고. 그러니까 인간이 한 일이 아니고 인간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어떤 일이 되어졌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되어진 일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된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다른 십자가 형들과 비슷했는데 다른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 아, 예수님이 아홉 시에 달리셨는데 여섯 시, 아홉 시에 달리셨는데 열두 시부터 시작해서 온 땅이 어두움으로 덮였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다 육 시에, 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둠이 짙게 온 세상을 지금 예루살렘 그 저쪽 하늘, 서쪽 하늘로부터 동쪽 하늘까지, 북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까지 어두움으로 뒤덮는, 여러분 이제 열두 시부터 세 시라고 한다면 해의 시간입니다. 로마 사람들이 믿기로는 아, 이제 태양은 신이잖아요. 그 신이 세상을 가장 밝고 맑게 지배하는 시간이 열두 시부터 세 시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시간이 온통 검게 변해서 햇빛 하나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어두움 가운데 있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아시지만 지금에야, 지금에야 이것이 기상, 아, 기상 사건이라고 우리가 알지만, 여러분 조금 더 앞에 가서, 조금 더 앞에 가서 마틴 루터가 회심할 때에, 회심할 때에 일어난 일이 천둥번개의 일이었고, 천둥번개의 일 가운데 너무 무서워서 옆에 아마 번개가 치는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마틴 루터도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그냥 어둠이라고 얘기하고 천둥번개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객관적인 모습에서 어 그랬겠거니 그러지만, 여러분 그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그건 굉장히 두렵고 무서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대의 사람들이 살아갈 때 언제든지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면, 짙은 어둠이 일어나면, 비가 오지 않으면 이건 하늘이 우리를 향하여 우리 왕이나 누군가를 향해서 진노한 것이라고 그렇게 여겼고, 아, 그런 가운데서 살아가던 이 고대의 사람들에게 어둠이 구 시까지 계속되었다. 육 시로부터 구 시까지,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는 것은 심상치 않은 일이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굉장히 과학적인 시대, 과학을 주장하는 시대 가운데 살아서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인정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성경의 세계는 이 세상의 자연현상이 주님의 지배와 통치 가운데 있고 그 지배와 통치는 하나님의 뜻이 의사가 반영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죠? 그 엘리야 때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이, 이 땅을 향해서 진노하고 계시다는 표시였어요. 표시였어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동방박사들이 보고 온 별은 동방박사들의 말에 따르면 그건 분명히 유대를 나타내는 별, 그 별 가운데서 왕이 탄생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중요한 계시, 아름다운 계시, 성경 말씀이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으로부터 데이터를 얻고 정보를 얻고 거기서 믿음과 신앙을 형성하지만, 그러나 이 고대의 사람들에게도 있었던 신앙, 자연현상 가운데 신성이 하나님의 뜻이 깃들여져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로마 사람들의 생각으로 바라볼 때 이 어둠은 심상치 않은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실 때 일어나셨던 일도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이 상황에 대해서 마가복음은 그저 아주 단순하게 심플하게 얘기하고 있지만 마태복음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가실 때 있었던 일이 무엇인가? 오십일 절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 일이 백부장이 나중에 안 일이겠고 나중에 몰랐던 일일 수도 있지만, 그런데 마태는요, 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진 이유에 대해서 그 근원이 되는 얘기에 대해서 그 뒤에 바로 얘기합니다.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난 것도 나중에 안 일이겠지만 그때 일어났던 일은 분명히 지진이었다는 것이죠. 땅이 흔들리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땅이 어둠 가운데 있고 예수님이 소리 지르며 운명하실 때에 땅이 흔들리는 일이 마침 그때 일어났다고 마태는 그때에 그 자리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신자들의 그 경험을 다시금 그 자리 그곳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아, 우리 아까 보았던 누가복음에서는 그 된 일, 일어난 일이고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아, 사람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된 일, 그게 뭐냐? 지진이, 지진이죠. 지진과 그와 연관되어 있던 사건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어, 이 백부장이, 백부장이 마가복음에 보면 어떻게 쓰여져 있냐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는 이 일들을 전체 지휘하고 어, 총괄하면서 그의 시선은 언제나 항상, 그의 몸은 항상 어디를 향해 있었냐? 예수를 향하여 섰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서서 예수님, 예수님의 그 입에 나오는 말, 그, 그리고 예수님의 표정과 태도, 그것 하나하나를 읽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언어가 잘 통하지 않을 때에 그때에 그는 가까이 있으면서 통역병을 옆에 두고, 그리고 그의 입에 나오는 말을 통역병을 통해서 들으면서 그 주위의 정황들과 상황들을 다 보면서, 그리고 그 어두움 아래서 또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에 지진이 나는 것을 다 보면서 이건 보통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특별계시라고 얘기하는 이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모르는 처지에 있다고 가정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다른 분이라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인식할 수 있는 존재라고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세계의 사 대 성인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 그 가운데서 어, 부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신성을 부인했던 자입니다. 결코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기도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부처 자체가 자기 자신을 부인했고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야, 사는 것도 다 모르는데 죽은 이후의 삶을 내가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하면서 자기의 그 지식의 한계를 드러내고 제한했던 한 사람을 신앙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무지한 것이고, 제가 믿기로는 소승불교에서 대승불교로 넘어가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카피해서 그것을 소승불교 원래의 부처의 신앙에 가까운 것에 믹스해서 변질시킨 것이 대승불교, 우리 한국에 뿌리 내린 불교의 한 유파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무함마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승자에 불과한 것인데 잘못된 계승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가 문맹이기 때문에, 문맹이기 때문에 글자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구술된 이 선포된, 설교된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을 자기의 민족 가운데 와서 자기의 민족신을 아, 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처럼 만들고 싶어하는 욕망에 의해서 아, 새로운 종교운동을, 종교개혁운동을 일으킨 것이지만 그가 구술에 의존했기 때문에 이, 이 그 무함마드의 구술을 받아서 적은 꾸란이 예, 성경 말씀이 많거든요. 삼분의 이가 성경이에요. 그런데 잘못된 데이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 이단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공자가 정치적인 지도자, 윤리적인 지도자일지는 몰라도 그거는 그는 종교의 지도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살아계실 때부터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시며 주장하시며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존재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을 향한 우리 일반 계시의 영역 가운데서 데이터를 얻어도 하나님으로 인정될 분은 한 분밖에 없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처럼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태도를, 우리의 몸을 예수를 향하여 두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 하나하나, 이 최소한 우리는 우리는 글로 쓰여져 있지만 이 백부장보다 훨씬 더 많은 예수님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하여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그 일곱 마디의 말, 백부장이 들었고 통역을 통해서든지 직접 들었든지 들었을 그 일곱 마디의 말을 듣고도 저는 정말 의인이었다고 얘기하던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했던 그 고백이 고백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그 결론 가운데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 일곱 마디의 말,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행하셨던 그 일들 하나하나를 보시면서 죄를 찾아낼 수 있다면, 범죄의 이력을 찾아낼 수 있다면 예수님을 향해서 있던 태도를 돌이키셔도 좋습니다. 예수님의 범죄자라면, 정말 행악자라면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못 박을 때 진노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죄인이라고 소리질렀던 것을 객관적으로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가면서 죄인이라는 그 예수님의 증거를 하나라도 발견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돌아서도 좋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이 백부장과 같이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고도 범죄한 것을 찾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신성을, 의인됨을 발견하셨다면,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예수님이 하신, 하신 행동 속에서 범죄함을 찾아볼 수가 없다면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이 백부장과 동일한 결론 가운데 이르러서 신앙의 대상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물론 로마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명확한 그 의미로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놓칠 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그 제자들이 이제 오순절날 기독교 운동을 일으켜갈 때 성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 성전 가까이 있는 이 로마 이 총독의 관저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 기독교 운동을 결코 모르지 않았을 것이고, 그 가운데서 로마에서 온 사람, 아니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 누구든지 헬라어에 능통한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메시지를 듣고 이 사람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가진 최초의 로마 군인의 하나 가운데 합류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 그 죽으심의 자리만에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을 가졌던 이 백부장과 같은 신앙을 여러분과 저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를 여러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향한 신앙운동 가운데 굳건하게 온전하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로마의 백부장마저도 사리분별이 있을 만한 유능한 그 군인마저도 십자가의 예수님 체포되면서부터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수많은 정보와 사람들의 이야기와 통역병을 통해서 아니면 간단한 언어를 통해서 들었, 들을 수 있었던 예수님의 말과, 그리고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십자가에 달려 계신 그 예수님을 그 하늘 위로 덮고 있는 그 짙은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로마를 향해서 진노하고 계시고 이 안타까운 죄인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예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의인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들이 그와 같은 신앙의 고백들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우리의 입 가운데 나아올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신앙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도 예수를 향하여 서는 아버지 백부장처럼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 예수님의 하신 말씀과 하신 행동들을 바라보면서 굳건한 신앙을 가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가운데 후퇴하지 않고 전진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